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로입니다. 자, 이번 LCQ가 끝나자마자 신규 하이퍼차지 4종이 등장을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상점에 들어가면 이렇게 재용, 미플, 래리, 주주의 하이퍼차지가 출시가 됐습니다. 당연히 모든 brawler의 하이퍼차지가 있는 게 좋겠지만은 만약 바로 구매한다면은 어떤 거를 구매하는 게 좋을지 추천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로 재용입니다. 하이퍼차지 특수공격을 사용했을 때 각 특수공격의 능력을 강화시켜주는데요. 정확히 얼마나 강화를 시켜주는지는 수치가 나와있지 않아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일단 훈련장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체력 회복량이 500이 늘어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수치죠. 그리고 하이퍼차지 충전 방식 자체가 데미지 비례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피해 기여라든가 이가젯의 효율이 더 극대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일반 공격을 통해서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치가 찬다라고 하면은 데미지가 일시적으로 올라가는 가젯을 사용하고 데미지를 입혔을 때 충전량이 더 올라가는 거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LCQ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재용의 범용성이 모두를 불문하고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면은 보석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플입니다. 특수공격의 범위가 더 넓어지며 특수공격이 설치된 위치로 쉐이드의 특수공격처럼 미플과 팀원들이 장벽과 물 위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능력인데, 뭐 능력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는 맞지만은 요즘 메타에서 특정 조건이 갖춰지지 않는 이상은 미플을 사용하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보석으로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여유가 있다면 코인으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스타드롭으로 얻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하이퍼차지의 충전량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기 때문에 뭐 특정 조건만 갖춰진다라고 하면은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세 번째로 래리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특수공격을 사용했을 때 로리를 총 2개 소환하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능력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1스파의 능력은 중첩이 안 되지만은 2스파 지원 프로토콜의 능력은 소환된 로리 2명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탄환 수급률도 좋고 활용도도 정말 좋습니다. 거기에 소환물들이 공격을 했을 때 특수공격이나 하이퍼 차지도 충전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회전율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mmo 충전량이 어마무시하죠 진짜로. <laughs> 와, 장난 아닌데요.
일단은 뭐 래리 같은 경우에도 특수적인 상황에서 나오기는 하지만은 특수적인 상황에서 윌로우가 밴을 당했을 때 탱커도 견제할 겸 스로잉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래리도 분명히 크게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보석으로 구매하시거나 여유가 있다면은 코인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성능 자체가 와, 어마무시하네요. 마지막으로 주주 같은 경우에는 특수공격을 소환했을 때 그리그리의 이동속도와 체력 그리고 피해량을 늘려주는데요. 일단 소환수 자체가 강력하기도 하고 하이퍼차지 충전량 자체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는 하지만은 핫존의 평행선 같은 맵이 아니라면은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즘 워낙 암살자 brawler들이 난리를 치고 다녀서 생존기가 없는 주주가 떡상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코인에 여유가 있다면은 코인으로, 코인에 여유가 없다면은 스타드롭으로 얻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번 하이퍼차지 구매 1순위는 재용, 2순위는 래리, 공동 3순위는 미플과 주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순위는 경쟁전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나중에 연구가 좀 더 돼서 발견이 된다라고 하면은 순위의 변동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은 현재로서는 변동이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재용과 래리의 하이퍼차지를 구매해서 성능 테스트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는 하네요. 저 일단은 혼자 랜덤 큐를 하려고 했는데 아니 재용의 점수가 60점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네, 팀 큐로 가볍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좋아, 나쁘지 않고. 좋아, 나쁘지 않고. 좋아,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자, 일단은 회복 한번 해주고. 좋아요. 야, 일단은 확실히 재용이 성능 자체가 너무 좋긴 하다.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위험한데 이건 살짝 쿵. 잠깐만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laughs> 야, 위험하잖아요. 야, 위험했어, 위험했어. 일단 양각 잡아주고. 그리고 어느새 하이퍼차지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살려줘! 아, 잠깐만. 야, 우리 팀 일단 회복. 야, 일단은 하이퍼차지 고찹니다. 한 대만 때리면 되긴 하거든요. 나한테 갑자기 패스 온다고? 좋아, 좋아, 좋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야, 오지마! 나한테! <laughs> 와, 아니, 순간적으로 이동속도 템포 엄청 빨라지는데요? 야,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고 싶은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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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일단은 성능 자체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확실히 좋다. 확실히 괜찮네. 좋고요. 꽝! 딜. 공 일단 이쪽으로, 이쪽으로 차놓고 나이스. 살려줘! 야! 야! 나이스. 좋고 이쪽에 레온. 오케이, 나이스. 야, <laughs> 벽 넘어다니는 것 봐. <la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한 번 쉬어야 될 것 같긴 하죠, 일단은. 나이스. 좋아요, 좋아. 우리 팀 잘하고 있어. 일단은 탱커 brawler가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한 감도 없잖아 있긴 하거든요. 잠깐만. 이거는 갈만한 것 같은데? 갈 수 있나? 쓱, 스, 스. 아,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야. <laughs> 그렇지. 나이스. 아, 일단은 쉽지 않고요. 1대1이기 때문에 이거 재용의 진가가 더 나온단 말이지. 근데 약간 무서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야야야, 잠깐만. 나이스. 공 잘 뺐고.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왼쪽 슛 하면은 바로 골 나와버리지. Good. 야, 상대방 조합 보니까 뭐 상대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집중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좋아요. 이거 사이드로 좀 가주셔야 되긴 하는데, 오, 잠깐만. 쓱. 쓱 잡았고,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한 대! 나이스! 좋고, 좋고, 좋고. 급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 좋습니다. 자리 한번 잡아놓자고. 나이스. 미플 잘 들어갔죠, 이거는. 천천히. 스, 스, 스. 일단은 여기서 한번 밀어내야 되긴 하거든. 스, 스. 아, 좋고, 나이스. 스. 잠깐만. 스, 스. 나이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라인을 여기 이상으로. <laughs> 야, 아니, 이것 좀 어려운데요, 되게. 이렇게 되면은 미드 주도권 자체를 뺏기다 보니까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팀도 지금 시야 기어를 장착하지 않은 것 같아서 시야 확보가 좀 안 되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나이스. 좋아요. 오, 나이스. 잡았나? 와, 저기 안 죽어? 일단 하이퍼차지 있긴 한데, 아, 살려줘! <laughs> 야! 아이, 무섭잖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직 할만해. 여기 왼쪽에 있는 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나이스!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죽어버렸네. 잠깐만. 오오오, 좀 무서워요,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일단 회복 한번 해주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 기다리고. 왼쪽 조심해야 돼. 우리 팀 막을 수 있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저거 잡고 가면은 괜찮을지도. 쓱스. 좋아요.
오오오오오오오, 우리 팀 회복 나이스. 살짝의 전진각 봐야 되긴 하는데 상대방의 반항이 좀 거세기는 하네. 기다리고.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나이스. 아, 설치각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이번에 한번 밀어보자. 좋아요. 그렇지. 쓱, 쓱, 쓱. 템포 올리고. 야, 저거 잡아! <laughs> 야, 맵 열리고 싸워, 그냥. <laughs> 일로와! 나 하이퍼차지 있어! 그렇지! 어? 속도 올려, 속도! 좋아요! 한 번 더! 야, 이거 미쳤다. 재용 너무 좋은데요? 제가 재용을 그렇게 잘 쓰는 편은 아니기는 한데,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야, 이거거든. 자, 이번에는 래리 로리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탱커 2명이다 보니까, 아, 이거 힘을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교전 시간이 일단 길어야 되긴 하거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궁극기 바로 차겠는데, 이거? <laughs> 좋아, 좋아. 그렇지. 잡았지, 저거는. 오케이. 좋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급할 필요 없구요. 원거리에서 툭툭툭. 이거 지금 패스 좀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나이스. 나쁘지 않아. 그렇지. 하이퍼차지 벌써 50% 채웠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거의 다 채웠거든. 아, 좋은데요? 잠깐만. 아, 야야야야. 나이스. 좋아. 찬다, 찬다. 이제 얼마 있어 찬다. 그렇지! <laughs> 야, 이번에 가보자! 지금이니! 가는 거야! 야, ammo 채워줘, 빨리! <laughs> 때려, 때려! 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압박감 미쳤는데요, 여러분들? 와, 진짜 세긴 하다. 아니, 약하지 않아, 진짜로. 그리고 충전량 은근 진짜 좋아. 야, 이거 많이 쓸 것 같은데? 오오오오 오오오 오오오 오, 나이스. 오, 죄송해요. 공 한번 빼긴 했는데. 아, 잠깐만. 막아야 되는데. 이야, 데미 되냐? 아, 이거 약간 아쉬운데. 자, 일단 그래도 이번에 롤이 있으니까 이걸로 살짝 막으면서 가보자고. 좋아요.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거 잡으면 그만이거든. 그렇지. 앞으로 던져. 안 돼. <laughs> 응, 안 돼. 바로 넣어버리지. 야, 확실히 소환수가 2명이니까, 야, 후반 value가 좋기는 하다. 아니, 근데 저렇게 암살자가 2명 있으면은, 아니, 이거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아니, 저기요. 이거는 좀 좋아요. 일단 잘 맞췄고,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점프 아니지. 야, 쟤 점프다. 야, 무섭잖아요. 자, 일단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지금 골 넣을 생각하면 안 되긴 하거든? 그렇지. 좋아, 압박 들어가고, 여기 어딘가에, 그렇지, 릴리 바로 발견해주고, 로봇이 잘 따라다니거든. 좋아요. 일단 잡았고, 2명 잡았거든? 그렇지. 아, 나이스한데, 진짜로. 야, 상황 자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성능이 확실합니다, 여러분. 가자, 가자, 가자. 응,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치? 좋아요. 아니, 나에 데려간다고? 저기요. 나이스! <laughs> 오케이. 저거 잡았고. 와, 야야야! 와! <laughs> 이거 살려주는 판단 완전 나이스인데요. <laughs> 야, 기다려. 앞으로 소환해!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laughs> 소환수 미쳤고. 와, 좋아요, 좋아요. 그치, 그치. 통, 통, 나이스! 이거는 들어갈 만하죠. 좋습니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아하하. 야, 이거 래리. 제가 봤을 때는 얘도 뭐 특정 상황에서 나와야 되는 brawler는 맞기는 하지만은 일단은 하이퍼차지 충전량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하이퍼차지 특수공격이랑 연계가 되었을 때 성능이 너무나도 좋다 보니까 아, 기가 막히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